3단원 내용을 간추려 보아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국어에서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마음 전달식을 하는 방법에 나타난 일의 순서를 잘 이해하여 친구들과 마음 전달식을 직접 해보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3단원에서는 우리가 일의 순서를 설명하는 글을 간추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야기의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그 나무에다가 나뭇잎과 감 색깔을 칠해보면서 각각의 간추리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었죠. 그리고 선생님하고도 같이 선생님 앞에서 설명을 해보기도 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국어 활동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활동들을 할 거냐면요. 자, 일의 순서를 생각하면서 마음 전달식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일의 순서를 설명하는 글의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 배워봐야겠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일의 순서를 설명하는 글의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 그림이나 사진을 살펴봐야겠죠. 그리고 일의 순서를 나타내는 말과 중요한 문장을 찾아야겠죠. 세 번째, 일의 순서가 많으면 일의 순서를 몇 가지씩 크게 묶어서 간추린다라는 거, 이거 여러분들 선생님한테 와가지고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그랬죠. 그렇다라고 하면 오늘 하는 활동이 뭐냐면 마음 전달식입니다. 마음 전달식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일단은요, 여기 나와 있는 마음 전달식 하는 방법, 여기 있는 이 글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거를 간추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글을 읽고 난 다음에 일의 순서를 설명하는 글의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 세 가지를 한번 떠올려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마음 전달식을 하는 방법을 간추리기를 하면 됩니다. 이 다음 장에 나와 있거든요. 이 다음 장에 여러분들이 하실 거예요. 이것들을 여기에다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한번 이 글만 읽고 여러분들이 한번 간추려 보면 좋겠어요. 여기 빈 공간에도 좋고요. 아니면 여러분들 하나의 노트에다가 여러분들이 간추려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내가 간추린 게 제대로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한 장을 넘겨서 확인해 보면 되겠지요. 일단은 처음 해야 하는 활동은 바로 그겁니다. 마음 전달식 하는 방법을 읽어보고 이것을 간추려서 한번 말해보고 아니면 써보고 그걸 하면 되겠고요. 그거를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 전달식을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음 전달식이 뭔가를 또 알아봐야겠죠. 마음 전달식이라고 하는 거는 친구가 전학을 가게 되거나 아니면 선생님이나 어느 친구들에게 감사의 마음이나 어떤 마음을 전해주고자 할 때 하나의 종이에다가 여러 사람이 돌아가면서 그 글을 적는 걸 바로 적어서 마음을 전달해 주는 거를 마음 전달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 많이 해봤을 거예요. 뭐 학기가 끝나기 마지막 날이라든지 아니면 전학 가게 될 때 거기에다가 롤링페이퍼라고 하죠. 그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랬죠. 자, 그래서 마음 전달식을 하는 방법. 그럼 이제 마음 전달식이 뭔지 알았으니까 마음을 잘 전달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그럼 마음을 잘 전달하는 방법은 먼저 친구의 장점이나 격려하는 말, 칭찬하는 주는 말을 정성스럽게 쓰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거 할 때 가장 중요한 건요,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친구의 장점이나 격려하는 말, 칭찬해주는 말 이런 것들을 써야지, 뭐 친구를 놀리는 말, 아니면 친구의 단점, 아니면 친구가 못하는 거 이런 것들은 똑바로 했으면 좋겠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당연히 글을 읽는 사람이 좋지 않겠죠. 그래서 이왕이면은 어떤 걸 친구들을 볼 때 가장 기분 좋은 그런 것들을 찾아서 말을 해주면 더 좋겠죠. 입장을 바꿔놓고 내가 친구들에게도 역시 무엇이겠습니까? 역시 그런 것들을 좋은 말을 들었을 때 나 역시 기분이 좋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색연필이나 붙임딱지 등 이런 것들로 꾸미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글씨에서 그 사람의 마음이 나타나고 정성이 나타납니다. 여러분들도 상대방이 친구가 예쁘게 글씨를 써준 거를 받기를 원하지, 정말 글씨가 무슨 글씨를 썼는지도 못 알아보게 그렇게 써왔다라고 하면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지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음 전달식은 말 그대로 더 기분 좋게 하고 친구들과 더 사이좋게 하는 그러한 활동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오히려 기분이 나빠지고 그러면 안 되겠죠. 우리 꽃내음 아이들은, 우리 꽃내음 친구들은 잘할 거라 선생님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마음 전달식 하는 방법을 그 글을 자세히 한번 잘 읽어보시고 간추려 보았죠? 그런 다음에 마음 전달하는 방법을 활용해서 마음 전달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준비물이 필요한 건요, 하나의 종이가 필요한데 그건 선생님이 준비해 줄게요. 그래서 종이는 됐고요. 여러분들이 선생님 뭐 색종이라 이런 것도 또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역시 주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나는 꾸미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준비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색종이나 색연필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있는데 뭐 또 자기 나름대로 내 거로 하고 싶다 아니면 나만의 걸 쓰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는 준비해 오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준비해 오냐면요, 친구에게 과연 어떠한 격려의 말과 칭찬의 말과 또 친구가 들으면 좋은 말들, 어떤 말들을 해줄까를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마음 전달식을 할 수가 있겠죠. 어때요? 어렵지 않겠죠? 자, 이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일의 순서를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과연 어떠한 순서대로 할 건지, 그것들을 어떠한 순서대로 마음 전달식을 할 건지 그 순서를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직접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어렵지 않겠죠? 여러분들은 또 잘할 거라 선생님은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이 활동은 화요일날 1교시 시간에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친구들에게 어떤 것들을 했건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